일월 십일 엘지전자고 박근은 고객님 가족께서 남겨주신 후기입니다. 현진시닝 경기본부 주동만 장례지도사님 감사합니다. 결혼 전 저는 서른, 서른한 살에 어머니를 여의었고 일 년 뒤 어머니 기일에 아버지도 여의었습니다. 그 충격과 황망함으로 우울증 대인기피증처럼 고아로 살아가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처가가 없는 저희 남편에게 항상 따뜻하고 넉넉하게 품어주시던 우리 형부는 저의 첫째와 둘째 아이 출산 몸조리까지 해주었어요. 이렇게 형부와는 더할 나위 없이 각별한 사이였고 언제나 따뜻한 지원군이셨습니다. 그런 형부의 급작스러운 이별, 언니와 조카 둘은 정신이 혼미한 상태였고 저도 온전치 못했지만 저라도 정신을 차려야 했기에 가까스로 빈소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런 이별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형부가 평생을 착실히 다니시던 엘지전자에서 상조 가입을 해주셨는지 현진시닝이라는 곳에서 오셔서 처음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한 가족보다 더 그 이상으로 함께해 주셨는데 제가 얼마나 감동을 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부모님과 큰오빠 그리고 우리 착한 형부까지 총 네 번의 장례를 치러봤고 입관도 참관했는데요. 유독 이번 입관은 좀 많이 달랐습니다. 우선 식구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애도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기다려 주셨어요. 저는 언니를 부축하며 눈물, 콧물이 범벅이 되는 와중에도 한편으로는 이래도 되는 건가? 이렇게까지 길어지면 안 될 텐데 혼자 얼마나 주저주저 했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도사님께서는 독촉하시거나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기다려주심은 물론이고 저희보다 더 많이 울고 계셨습니다. 그때는 경황이 없어 지도사님인 줄 모르고 저희 형부와 무슨 관계가 있는 분이신가 하고 언니에게 따로 물어보기도 했어요. 그러지 않고서야 남인데 저렇게 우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입관 이후에도 저희 어린 조카들에게 장례 절차와 예절 등 놓칠 수 있는 부분들까지 꼼꼼히 이야기해 주셨고 덕분에 저도 몰랐던 내용들을 옆에서 배울 수 있었어요. 아, 제가 감히 범접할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장례 지도사라는 직업을 어떻게 택하게 되셨을까? 진심으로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에게 이렇게 선한 영향력으로 도움을 주는 보람된 직업이지만 한편으론 고되고 두려움이 있었을 텐데 저는 속으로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이제 일상생활로 돌아와 보니 정말 고마웠던 분들을 생각하고 정리하다 이렇게 용기 내어 홈페이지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용기 내라고 다독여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반백 살인 나이임에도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옆에서 제가 보고 느낄 수 있게 삶으로 은혜 베풀어 주신 것 오래오래 기억하겠습니다. 너무 애쓰셨어요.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일월 이십이일 노경 고객님 가족께서 남겨주신 후기입니다. 현진시닝 인천본부 김한울 장례 지도사님, 관리사님 감사합니다. 엄마가 혈액암 판정을 받고 항암 도중에 전이가 되어 준비도 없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가족은 장례를 치르는 것이 처음이었기에 모두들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상조회사들이 티비에서 광고를 하고 전화로 가입을 유도해도 남의 일인 양 거절을 해왔었기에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친척분 중 가장 최근에 장례를 치르신 분께서 현진시닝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사실 들어본 곳이 아니어서 반신반의하면서 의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곤 김한울 장례 의전 팀장을 만났는데 첫인상이 너무나 앳된 얼굴이어서 놀랐습니다. 이런 일을 하시기에는 너무 어리시고 여자분이신지라 괜찮을까 하는 염려가 됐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장례 절차가 진행되니 우왕좌왕하는 저희 가족에게 조용히 오셔서 몰랐던 부분에 대해 계속 질문하고 도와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대단하시다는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도우미 분들도 어쩜 그리 일을 잘하시는지 정말 막힘이 없었습니다. 그냥 저희가 신경 쓸 일 없게 모두 다 척척척 알아서 챙겨주셨어요. 그러니 다들 상조회사가 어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유명한 상조회사에 가입하셨던 분 중에 계좌를 해지하신 분도 두 분이나 계실 정도로 성심성의껏 잘 해주셨습니다. 저희 가족이 슬퍼만 하고 있을 때 조용히 오셔서 조언도 주시고 조문객 한 분 한 분 모두 잘 맞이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저희는 정말 감사했답니다. 젊은 나이고 여자라고 해서 괜찮을까 싶었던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주신 김한울 의전 팀장님, 감사 인사를 드리긴 했지만 여기 홈페이지에 칭찬을 남기지 않고는 안 되겠기에 이렇게 글을 적어봅니다. 팀장님, 다른 분들 장례 치를 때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일월 십육일 삼성전기 강주은 고객님 가족께서 남겨주신 후기입니다. 현진시닝 경기본부 권동민 장례 지도사님 감사합니다.
권동민 팀장님, 오늘도 고군분투 하시고 계시죠? 몸담고 계시는 동안 얼마나 많은 장례를 친절하고 따뜻하게 진행해 주셨을지 장례 내내 정말 감동스럽고 감사했습니다. 팀장님은 아마 현진시닝의 대표 장례 지도사님이실 거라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엄마를 보내고 정신없는 저에게 자세하고 따뜻하게 안내해 주셔서 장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 입실부터 입관, 발인, 장지까지 그 모든 순간을 진심을 다해 동행하시며 저희 가족들에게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고 챙겨주신 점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유머도 날려주셔서 따뜻한 친구처럼 편안했어요. 차분하지만 모든 일들을 빠르게 처리하시고 단 한 번도 힘든 내색 없이 충혈된 눈으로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정성을 다해주셔서 때로는 얼마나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매 순간순간 따뜻했고 편안했고 울컥했습니다. 저희 엄마를 예쁘게 닦아주시고 바르게 펴주신 팀장님, 엄마 얼굴이 많이 야위었는데 꼭 물광 화장을 한 것처럼 얼마나 예쁘고 반짝반짝하던지 고인이라는 게 믿기지 않아 그동안 참았던 눈물이 복받쳐 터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손으로 한 땀 한 땀 예쁘게 만들어주신 꽃관 또한 얼마나 감동스럽고 예쁘던지 엄마가 예쁜 꽃길로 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말투와 손짓과 태도 모든 것이 칭찬받아 마땅하고 내면의 아름다움이 모든 순간에 느껴졌습니다. 권동민 팀장님, 그대는 사람이 아닌 천사세요. 건강하고 행복하시고 그간의 노력이 엄청난 보너스로 꼭 보상되시길 간절히 바래요. 감사합니다.